저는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될수록 우리 사회가 이게 그 이 헬조선이라고 하는 게 논의가 어, 어 뭐죠? 이 좋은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러니까 다들 어떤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내 삶은 너무 살벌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내 삶은 너무 살벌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존주의가 전면화된 거죠. 생존주의가 전면화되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 제가 이렇게 주제로 내쓰고 있는 것처럼 이제 각자 도생하는 사회가 도래한 것이고, 이 각자 도생하는 사회는 기본적으로 살벌한 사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살벌한 게 공정한 거예요. 안 살벌한 거는 예외라고 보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다 먹고 살라고 또는 살아남기 위해서 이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너는 왜 예외냐. 그러니까 공정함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유일한 가치인 것처럼 취급을 받게 돼. 사실 그 공정함 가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정해야 되는데 그럼 뭐가 공정해야 되느냐? 살벌한 게 공정해야 된다. 살벌하면 살벌할수록 공정한 거고, 살벌함을 공정하게 나누어 갖자 라는 거고, 살벌하지 않은 걸 그래서 제일 못 견뎌해요. 다른 사람이 살벌하지 않게 사는 거 보면 배 아파 죽으려고. 이 청년들뿐만 아니라 몽땅 다. 그죠? 그게 아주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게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한 공격이죠. 저 사람들은 나라에서 지금 사억 주고 팔억 준다고 하지 않냐. 우리가 아무리 진실을 얘기해 봤자 있잖아요. 그 사람들 눈에는 그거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억이나 팔억이라고 하는 거는 그들의 삶 속에서는 뭐 어떤 돈이냐면 이 살벌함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는 돈이에요. 팔자를 바꿀 수 있는 돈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 각자 도생에서 어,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그 각자가 individual이 아니에요. 그건 individual이 아니라 프라이빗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적인 자원을 사적으로 활용해서 사적으로 살아남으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사적인 자원을 동원해서 사적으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거는 괜찮다는 거예요. 대신에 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공적으로 살아남으려고 하지 말고 공적인 것에 기대서 살아남으려고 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그건 비겁한 짓이라고 보이는 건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돼버리니까 결국은 우리 삶에서 뭐가 사라졌느냐? 공동의 노력이라고 하는 거는 사라지는 거예요. 공동의 노력과 공통의 것이라고 하는 건 사라지는 거예요. 공동의 노력으로 공통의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사회거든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저는 헬조선의 실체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공동의 노력으로 공통의 것을 만들어가려고 하는 노력 자체를, 시도 자체를 포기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청년들이 뭐 삼 포니, 오 포니, 칠 포니, 엠 포니 하잖아요. 근데 그 삼 포, 사 포, 오 포, 칠 포, 엠 포의 핵심이 뭐냐? 뭘 포기한 거냐? 사회를 포기한 거예요. 사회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걸 포기한 거고, 이 사회를 사회로 바라보는 걸 포기한 거예요. 그럼 남는 건 뭐냐? 각자 도생인 거예요. 아까 프라이빗한 그 각자 도생 밖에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 공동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공동의 노력으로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아직도 살아있다는 건 뭔가 공동의 노력이 지금 내 옆에서 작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공동의 노력이라고 하는 걸 인지를 못하죠. 못하고 이게 다 내 혼자 노력한 것 같고 나 혼자 한 것 같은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누군가의 노력이라는 게 삭제가 되고 있거든요. 저는 그 삭제된 공동의 노력에서 삭제되고 배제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서사화하는 거, 저는 그게 이 시대에 인문사회과학이 해야 되는 역할이, 그게 문학이 해야 되는 역할이고, 그게 예술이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어, 생각해요. 보라, 저기 네가 빼먹은 사람이 있다. 네 삶은 저 사람한테 빚진 삶이다.